예, 스터디 84입니다. 꾸준함은 모든 것을 이긴다. 3월 21일 주식 매매 내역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일비 하지 맙시다. 꾸준함은 모든 것을 이깁니다. 자, 군중심리에 휩쓸리지 말고 내 할 것만 합시다. 자, 남들이 뭐라고 해도 나의 원칙과 나의 감각, 나의 학습 효과를 믿자. 3월 20일, 3월 21일, 3월 21일 거고요. 울프스피드 그대로고요. 예, 엑셀리스 테크놀로지 그대로고요. 에어로테스트 시스템 그대로고, 나비타스만 62주 해가지고 총 462주 만들었습니다. 요 위에 거 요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제 여기 적자에서 흑자 전환했다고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자, 국내 주식은 바뀐 거 없습니다. 뭐 크게 매수할 메리트도 못 느꼈고요. 예. 그래서 하이텍, 삼성전기호, 네이버, TCK, 해성DS, PI첨단소재, LS메이커, 이크레더블. 어떤 분이 네이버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알리랑 테무가 이제 들어오니까 악재 아니냐 하는데, 알리랑 테무가 들어와서 더 떨어지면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담을 기회죠. 네, 변동사항 없습니다. 다음에 IRP도 역시 변동사항 없습니다. 621주, 621주, 332주, 332주. 예. 미국 S&P 500은 장기 투자해야죠. 네, 일회일비 하는 게 아닙니다. 떨어지면 thank you 하면서 담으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우 많이 올랐죠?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퍼포먼스 좋죠? 네. 엔비디아 관련돼 가지고 우리 잭슨왕께서 뭐라 뭐라 얘기해 가지고 올랐죠. 의미 없습니다. 없어요. 지금 삼성전자우를 담을 그걸 못 느낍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네. 그래서 안 담았어요. 뭐 더 가면은 뭐 제 주식 아니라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8주를 추매하고 1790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전력 반도체는 6주 해갖고 1540주입니다. 그래서 각각 2000주를 목표로 가는 거죠. 비트코인은 보초병으로 들어간 거 외에는 추가로 매수가 없습니다. 그대로죠. 네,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추매하지 않습니다. 떨어지면 그때 추매하려고 합니다. 지금 가격은 솔직히 제가 메리트 좀 없다 생각합니다. 학습효과로 비트코인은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일 때보다는 대중의 관심을 안 가질 때 그때 투자하는 게 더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금 투자, 채권 투자, 부동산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대중들이 가져야 할 때보다는 대중들이 관심을 덜 가질 때 그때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 유튜버의 영상 참조 마세요. 제 영상도 참조 마시고요. 선택과 책임은 본인한테 있는 겁니다. 제일 멍청한 게 남의 말 듣고 투자하는 겁니다. 참조 마십시오. 제발 주식 유튜버 영상을 보고 자신의 소중한 자산 몰빵 베팅하지 마세요. 주식 유튜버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주식 유튜버가 여러분의 계좌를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참조만 하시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 유튜버도 마찬가지 참조 마시고요. 몰빵 투자하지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박 꼭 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